안녕하세요, 호빵입니다. 이번에는 옛날 버전, 역시 제가 요즘 옛날 버전에 빠져가지고 1.5.2에서 만든 감옥 탈출맵을 해볼 겁니다. 감옥 탈출맵은 뭐냐? 이건 이름 없는 감옥 탈출이라는 탈출맵인데요. 그냥 감옥 탈출하는 탈출맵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옛날 버전도 요즘 빠진 게 빠졌지만 옛날부터 감옥 탈출하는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감옥 탈출하는 탈출맵을 많이 찾아봤는데 좋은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찾아보다가 겨우 찾았습니다. 퀄리티가 낮아도 이해해주세요. 옛날 버전에서 만들었으니까. 그러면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하라네요. 했고요. 가면서 계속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전에 이 레버는 뭐지? 뭔가 수상해. 일단 이거 올리고 갑시다. 그러면은 가면서 계속 버튼 누르니까 블럭을 부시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주어진 미션을 최선을 다하고요. 그리고 뭐야, 갑자기 스토리야. 아침 버튼. 내가 어디까지 읽었지? 여긴 어디지? 오케이, 뜨 황금사과. 이게 뭐지? 문이 닫혀있잖아. 저게 뭐지구나. 설마 폭포인가? 잠깐만요. 문이 왜 열려있는 것 같죠? 저 레버 내가 올려서? 역시 난 천재야. 오, 설마 폭포인가? 그래서 문이 닫혀있던 거구나. 여러분, 집 주변에 폭포가 흐르면은 반드시 문이 닫혀있어요. 그런 이론이 발견됐습니다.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제작자에 의해. 죄송합니다. 문이 닫혀있는 게 아니라 물이 닫혀있는 거군요. 여기에서 꽂혀있는 레버를 내려라. 이미 내렸죠? 이미 내렸어요. 내렸고, 이제 문이 열렸으니까. 우와! 우와! 이건 뭐지? 뭔가? 미션 숨겨져 있는 열쇠를 찾아라. 상자에서 열쇠를 찾아라. 이거 여기서는 열쇠를 찾아라 하다가 떡밥을 하나 더 던져줬어. 상자에서 열쇠를 찾아라. 그러면은 해골이 있는 쪽은 따라가지 마세요. 발광석은 길입니다. 따라가지 마세요. 이거 대놓고 말해도 돼요? 왜 해골이 있는 쪽은 함정이니까 따라가지 말라고? 압니다. 해골 모양. 이거 왠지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해골 모양은 따라가지 말랬는데 발광석은 따라가랬으니까 뭐라는 거예요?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구만. 그러면 발판 안 밟고 아이템들 이란 네요. 지도 설명. 지도 설명. 이 지도는 호수를 나타낸 것이다. 놀러오세요. 초등학생이 마크하고 유키역. 이거 진짜 초등학생이 만든 약간 추억의 내가 어린 시절 마크했던 그 내가 만든 탈출맵 막 그런 느낌 나지 않아요? 이거 지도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 초등생이 사용한 아이템들. 이걸로 맵을 만들었다고요? 제작자가 진짜 초등학생인가 보네요. 모르는 왜 있는 거지? 아, 이거 맵 만들 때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렇구나. 저기도 뭐가 있거든요. 최대한 이렇게 생겼어도 최대한 있는 건 다 들어가 보자. 드디어 내가 초원에서 <laughs> 벗어난데 이게 초원이고 여기는 초원 아닌가 봐. 잠깐만, 이게 엔딩인가 설마? 잠깐만, 엔딩 보기 전에 딴 데도 가보자. 여기가 스폰이었나? 아닌데. 여기 다 본 적 없는데. 저기 또 상자 있다. 아, 이거. 여러분 혹시 여러분 초등 이거 맵 제작자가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됩니다. 저희 같은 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정말 순수하신 초등학생이 만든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시작 부분이야? 이건 뭐야? 이건 뭔데? 이게 뭐 하는 건데? 이걸 막으면 어떻게 되는데? 설마 엔딩이 저거예요? 엔딩이 저거구나. 아, 엔딩 하나밖에 없구나. 벗어나는구나! 벗어나는구나! 뭐야? 감옥? 미션 철장을 부수고 발광석을 이미 철장 부서져 있는데요. 발광석을 따라가세요. 이게 뭐야? 나갈 방법을 찾자. 뭐야? 이거 맵이 저거 하나뿐이라고 생각했는데? 뭐야? 하나뿐 맞구나. 하나뿐이 맞았어. 그렇구나. 그럴 줄 알았어.
자, 여러분, 그렇게 호빵이는 감옥을 탈출하였다고 합니다. <laughs> 헤헤. 그러면 호빵이의 감옥 탈출, 이름 없는 감옥 탈출 맵 여기서 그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뿅!